자, 반갑습니다. 쉽고 빠르게 내일 수익날 종목을 알려주는 최프로입니다. 자, 2월 27일 방송입니다. 자, 첫 번째는 시장 리뷰를 좀 해드릴 거고요. 두 번째로는 자, 추천주 리뷰, 세 번째는 다음 히든주 추천까지 이렇게 이어서 설명을 좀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oughs> 자, 먼저 시장 리뷰에 좀 앞서서 일단은 지금 코스피 지수를 보면은 역시나 어제 방송에서 좀 말씀드렸던 대로 자, 일부 좀 조정이 나오고 있죠. 근데 이 조정은 좀 불가피 좀 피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다음 주 중국 전인대까지는 긴축 우려가 좀 지속되기 때문에 코스피를 위주로 좀 조정을 좀 받을 것이고요. 이 3500, 2350 여기서 2400 이 사이까지는 지수가 좀 어느 정도는 좀 밀릴 것으로 좀 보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좀 많이 오른 종목들 같은 경우는 좀 분할 매도 차익 실현을 좀 해주시는 것이 좋겠고요. 이 기간 동안에는 우리가 좀 접근할 수 있는 종목군들은 자, 항공우주랑 그리고 로봇 그리고 AI, 자, 이쪽으로만 지금 저희가 이 접근을 좀 할 수 있겠습니다. 신규 종목으로요. 자, 따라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 항공우주 관련주 중에 좀 괜찮은 놈 하나 좀 갖고 왔으니까요. 이따가 한번 종목 하나 좀 받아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현재 이런 시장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우리가 좀 주의하면서 매매를 좀 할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겠고요. 일단은 추천주 리뷰를 해드리면은 오늘 몇몇 분들이 문자로 이 아이윈에 대해서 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? 라고 좀 문자가 좀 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쪽 문자 주시는 방법은 위쪽 번호로 5721-1534 번호로 문자 주시면은 저희가 실시간 대응을 좀 해드리거든요. 이쪽이요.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종목 플러스 종목에 대한 실시간 대응까지 좀 해드리니까요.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<coughs> 자, 일단 아이윈은 역시나 제가 어제자 방송에서 설명드렸던 대로 일부 좀 하락이 나와주죠. 일단 이 하락 자체는 뭐 문제가 있어서라는 하락이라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이 AI 추천주에 대한 AI에 대한 이 조정에 의해서 하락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미 지금 이전 상승에 의해서 지지선이 한 2003년에 지금 깔려있는 상태입니다. 지지선이요. 여기가 지지선이 지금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지간에서는 이 지지선을 뚫고 내려가지는 않을 겁니다. 예, 여기서 반등이 좀 나와줄 것이고요. 아까 저번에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은 이 종목이 대박이 터지기 위해서는 여기를 뚫으냐 못 뚫으냐예요. 여기랑 여기 이 사이에서 이 종목이 움직이고 말고 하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다.
뭐 여기서 좀 올라갔다가 좋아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. 여기를 뚫으면 대박, 여기를 못 뚫으면은 아쉽지만은 나와줘야 된다. 그렇게 여러분들이 관점을 좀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코닉 오토메이션이 오늘 좀 괜찮은 좀 상승이 좀 나와줬죠. 그런데 코닉 오토메이션 오늘 상승으로 여러분들 좋아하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. 제가 이제 설명드렸던 대로 얘는 이 거래량에 의해서 주가 상승이 나와준다 했어요. 거래량이 좀 살짝 그렇게 크진 않았고, 정확하게도 여기 보시면은 노란색 선, 여기 선 60일선 맞고 지수가 반등이 좀 나와줬죠. 큰 반등이 좀 나와줬고, 여기서 아마 내일 횡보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. 내일 아마도 제가 볼 때는 5,500원 갈 것 같은데, 내일 코닉 오토메이션 거래량이 가장 중요하고 내일 상승이 좀 가장 좀 중요한 그 시점이 좀 될 것 같다. 그래서 결국에는 이 코닉 오토메이션은 이번 주로 끝내야 됩니다. 길게 볼 필요는 없고요. 이번 주 중으로 끝내야 되는 종목입니다. 일단은 현재 뭐 거진 5에서 한 8%가량은 다 수익권이실 텐데요. 따라오신 분들 축하드리겠고요. 더 보겠습니다. 더 보겠고요. 이번 주 중으로는 조금 더 봐도 되겠다 정도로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는 <clears throat> 제가 새로 갖고 온 이 히든주인데요. 자, 이런 뉴스가 좀 하나 있죠. 일론 머스크의 이 스페이스X가 세아특수강이 이 소재를 공급한다라는 기대감이 좀 생기면서 이 세아스틸 지주가 상한가에 좀 들어갔습니다. 세아특수강도 상한가 들어갔다 지금 내려오긴 했는데요. 상한가에 세아베스틸이 상한가에 안착을 좀 했습니다. 그런데 이 이슈는 좀 확정 이슈가 아니라 세아베스틸지주 확정 이슈가 아니라 어쨌든 간에 이 기대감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지간한 막 지금 유튜브에 여러분들 뭐 세아베스틸지주 뭐 세아특수강 난리 났습니다. 뭐 이거 얼마 갑니다 등등등등, 솔직히 다 거짓말이고 사기예요. <laughs> 사기. 이거 어떻게 압니까? 협상 단계인데 지금 이 종목이 얼마나 갈지 어떻게 알아요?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. 정보력이 있는 기관 투자자가 아닌 이상 얘네들에 대한 횡보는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얘네를 볼 게 아니라 AP위성이라던가 이 파이버 프로를 좀 봐주셔야 되는데, 근데 AP위성 같은 경우는 지금 주가 자체가 쌍봉자리죠. 정확하게 이 주가 자리가 지금 쌍봉자리이기 때문에 얘는 이거를 뚫고 신고가 패턴을 보느냐인데, 사실 이거 신고가 패턴 볼 바에는 저라면은 차라리 이제 시작을 해주는 이 파이버 프로를 보겠다라는 얘기입니다. 파이버 프로 주가 자체도 보면은 굉장히 좀 괜찮은 자리에 좀 놓여 있어요.
여기 이 구간, 딱 여기 이 구간 이전 고점을 좀 뚫어주면은 거진이 얘는 지금 4,500원까지 좀 열려있는 자리거든요. 4,500원까지 열려있는 자리라서 내일 이 파이버 프로를 갖다가 좀 저희가 공략을 좀 해주면은 좀 매우 좋을 것 같다. 자리 자체도 너무 좋고요. 그래서 얘 파이버 프로는 내일 이 시초가 유력 후보주입니다. 시초가 유력 후보주고요. 내일 이 3,500원에서 4,000원 사이에 매수를 하게 되면은 한 4,500원 정도의 매도, 이 타이밍, 매도 각이 좀 보이네요. <clears throat> 이 파이버 같은 경우는 그 우주 발사체, 잠시만요. 이 파이버 프로는 우주 발사체 제어용 자이로스코프 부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스페이스 X에 대한 이슈로 AP 위성도 같이 오르고 있지만은 너무나 이제 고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파이버 프로 보시면 되시겠고요. 얘 종목 제가 대응은 이쪽 여러분들이 위에 보시면은 그 010-5721-1534 번호 있죠? 이쪽으로 여러분들이 종목이라 문자 주시면은 이 파이버 프로도 실시간 대응까지 한번 좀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2월 27일 방송 마무리 짓겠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됐다라면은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